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륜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나영언니와 교환하기로 해서 이렇게 교환할 물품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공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 수건에 담아줄 거고요. 두피를 제가 좀 아쉽지만 좀 이번에는 잘 못 꾸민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쉽네요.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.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머머머, 잠깐만요. 일단은 이렇게 교환하기로 한 것부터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짜잔. 따로 포장은 안 했고요. 이렇게 보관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, 제가 지금 이거 이상하게 돼가지고 죄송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하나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멍이님 출처, 이거는 어떤 분 출처인지 잘 모르겠고요. 마느님 출처, 이것도 출처는 잘 모릅니다. 그리고 이것도 출처 모르고요. 이건 담능 언니 출처고, 이거 두 개는 멍현 언니 출처, 아, 멍현님 출처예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. 멍현 언니가 아니라 멍현님입니다. 이렇게 출처 모르는 일수랑 에코만드님 출처 인삼 세트 있고요. 뚱애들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누구분 출처, 멍현님 출처, 멍현님 출처, 멍현님 출처, 출처 모르고요. 멍현님 출처, 멍현님 출처, 멍현님 출처, 멍현님 출처, 멍현님 출처입니다. 제 쿠폰 두 장도 들어갑니다. 마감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교환할 것도 됐고요. 이거는 나영 언니 선물이고, 이거 나영 언니가 구매한 2배 이상 나영 언니 500원 봉이고요. 언니가 구매한 이치고 랩핑지도 이렇게 같이 줄 예정이고요. 다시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두무송으로 마감을 하고 이렇게 호피피에도 포장을 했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오늘 나영 언니와 교환을 구성 영상이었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